자, 안녕하십니까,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오늘은 자, 또 간만에 이제 피씨엔진을 연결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즘에 또 이제 격투게임 저희가, 저희가 이제 용호의권하고 뭐 아릉전설 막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번엔 피씨엔진으로 발매된 용호의권, 아릉전설 투, 아릉전설 스페셜, 그 다음에 월드 히어로즈 했던 건 예전에 올렸었고, 그래서 오늘은 용호의권 원 피씨엔진으로 이식된 제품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플레이 해볼게요. 자, 어떻게 보면은 피씨엔진이 팔 비트 게임기인데도 불구하고 뭐 그래픽 칩이나 이런 것들이 십육 비트 그래픽 칩을 사용해서 그런지 몰라도 성능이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씨디 매체거든요. 씨디 매체. 카트리지가 아니라, 그러니까 씨디 매체이기 때문에 고용량 게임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잘 나와줬어요, 씨디롬이. 예. 근데 어떻게 보면 팔 비트인데 씨디롬이라고 그래도 그렇지, 이 정도 퀄리티로 나올 수 있는 게임기가 없었거든요, 이 당시에는. 그래서 피씨엔진이 그래서 되게 엄청 고가 게임기였던 거예요. 용호의권 원도 솔직히 이식이 나쁘게 된 건 아닌데 아쉬움은 있죠. 근데 어쨌든 업소용 빼고 어, 이식된 게임기 중에서는 가장 이식도가 좋아요. 음, 이식도가 좋아요. 아, 이지를 해볼게요. 나 게임 못하니까. <laughs> 류. 그래도 류지. 근데 이제 <coughs> 피씨엔진이 좀 단점이 <coughs> 로딩이 좀 길어요. <coughs> 음. 로딩이 조금 길다는 게 단점. 어, 로딩이 좀 길다는 게 단점. 그리고 줌인 줌아웃이 있는데 줌인 줌아웃이 부드럽지 못하다는 게 또 단점. 아, 그 외에는 그래도 뭐 게임 뭐 팔 비트 게임기 치고는 정말 이식이 잘 된 거죠. 진짜 제가 봤을 땐 최고로 이식이 잘, 잘 된 용호의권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정품 씨디도 엄청 비쌉니다. 이거 정품 씨디가 내가 알기로 한 십만 원 이상 할걸요? 음, 비싸요. 음.
저는 이거 피씨엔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품 안 써요. 다 복사 씨디 쓰지. 왜냐면 피씨엔진은 복사 씨디가 그냥 돌아가는 게임기예요. 말씀드리지만, 예. 이때 당시 게임기들은 복제 그 정품 씨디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복사 씨디도 그냥 정품처럼 읽어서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어요. <coughs> 근데 이제 조금 이게 좀 이제 다 좋은데 좀 아쉬운 게 사운드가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비지엠이, 그러니까 비지엠 사운드는 어, 나쁘진 않은데 음악 사운드가 좀 너무 비지엠 사운드보다 너무 좀 작아. 좀 뭔가 좀 비, 어, 비율이 좀 안 맞는다 그래야 되나? 사운드가? 예. 좀 안 맞아. 음악 소리가 너무 작아요, 이게. 예. 이게 좀 밸런스가 안 맞아. 이거 아마 허드슨에서 이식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용호의권. 근데 이식을 잘했어요. 여기 줌인 줌아웃이 좀 이렇게 좀 아쉽죠. 지-, 눈이 조금 아파요, 이게. 화면이 이렇게 줄어들었다 늘려졌다 이걸로 만들어 버렸어. 어. 그게 조금 아쉬워, 이게. 어. 우와. 그리고 이제 원래, 원래 이게 노란색이잖아요. 기가 없을 때는. 근데 이제 노란 색깔도 아니야. 기가. 그냥 계속 연두색이야. <laughs> 어. 근데 이 정도면 이식 정말 잘 된 거죠. 어, 제일 잘 됐어. 어. 어, 또 여기, 여기서는 또 사운드가 좀 커요, 또. 게임으로 들어가면 또 사운드가 작아져. 어. 이런 것도 지금 이식 잘 됐죠. 그러니까 로딩이 좀 있다는 거? 어, 외에는 괜찮아. 줌인 줌아웃 두 가지만 좀, 그러니까 줌인 줌아웃만 조금 더 개선해서 조금 만들었으면, 하, 이거는 진짜 명작이 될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그거는요. 진짜 아쉬워요. 어. 이게 좀 눈이 아파요. 이게 지금 화면이 막 잘렸다가 안 잘렸다 막 이러니까. 아, 이 새끼 어리견 이길라 그랬는데. 우와. 아이, 그거 아닌데. 용을 안 말라 그랬는데. 아이. 오. 그 사운드가 조금 이식도가 떨어져. 사운드는 좀 아쉬워.
아, 이런 타격음은 죽여요. 어우, 자, 진짜 잘 됐어. 그리고 이제 류 얼굴이, 어, 류 얼굴이 좀 더 젊어졌어. <laughs> 어, 어, 어. 용혼안무. 하! 따다다다다다 따. 이 잘 됐죠. 정말 잘 됐어. 아, 이거 피씨엔진 용호의권을 이거 딱 나왔을 때, 용산 갔을 때 딱 용호의권을 틀어놨는데 난 네오지오를 틀어놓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피씨엔진이라는 기계가 씨디로 막 돌아가더라고. 그거 진짜 신기했죠. 와, 이거 오락실 거랑 똑같네. 어렸을 때 그 어린 눈에는 막 그랬는데
なんてタフなやつだ。もっと技に磨きをかけなければ。
뭐 똑같아요. 거의 지금 성우 목소리까지도 똑같아. 내가 봤을 땐 이거 그대로 이식한 것 같아. 음. 이식도는 진짜 좋아요. 이식률은 좋아. 봐봐, 이것도 포양 상호권이 다섯 번이잖아. 이지로 했으니까. 근데 메가드라이브 봐요. 이씨, 어이, 존나 사기적이야. 메가드라이브가 진짜 어려운 거야, 보면. 어. 오, 푸오겐. 이게 팍 소리가 나거든요. 이게 팍 소리가 날 때 입력을 하고 눌러야 돼. 그러면 그 다음 게 바로바로 나가더라고요. 예. 이건 그래도 조작감이 좋은 편이에요. 음. 고켄. 야, 진짜 오락실 거랑 거의 뭐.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이식도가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는 하지 않았을까? 시스템도 그렇고 한 구십 퍼센트는 이식한 것 같아, 진짜로. 거의 완벽하게. 근데 처음에 첫 판만 좀 로딩이 길고요. 두 판, 세 판, 그러니까 두 판째부터는 로딩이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아, 그렇게 길진 않아요. 어우, 화끈화끈해요, 게임이. 어. 와! 재밌어. 아, 재밌어. 사운드도 조금 약간 좀 어레인지 됐어요. 어레인지? 조금 어레인지 됐어. 어. 그래서 사운드가 좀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믹싱을 왜 이렇게 했을까? 그니까.
아이고 이런 씨. 아, 패왕 상호권 딱 쏠라고 했는데 씨. 오포겐. 어, 재밌네요. 야, 역시 피씨엔진이야. 근데 이걸 하려면은 피씨엔진 본체 사야 되죠? 또 이걸 하려면 뭐 씨디는 꿔도 되지만 아케이드 듀오 카드를 또 사야 돼요. 아케이드 듀오 카드도 한 오만 원씩 해요. 지금 칠, 팔만 원, 오만 원, 칠, 팔만 원 해요. 그러니까 어우, 피씨엔진이 진짜로 지금 사서 할래도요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게임기예요. 예, 그러니까 많이 들어가요. 근데 돈이 들어간 만큼 재미있는 보장하는 게임기 같아요. 피씨엔진이 확실히. 예. 이때 당시에는 진짜 너무 비싸서 못 샀다니까요. 사람들이 엄청 비쌌죠. 아마 이게 지금 십육 비트 게임기도 아니고 팔 비트인데, 예? 거의 뭐 십육 비트보다도 더, 어? 더 진짜로 이식도가 좋은 게임기잖아요. 이게요. 와. 왜냐면 이거 출시 당시가 한 육십만 원 돈이었으니까 피씨엔진이. 예, 십육 비트 게임기도 비싸봐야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도 안 했는데 이거는 십육 비트 게임기가 아닌데도 예, 육십만 원씩 했으니 엄청 비싼 게임기였죠. 따지고 보면. 어! 와! 찢어야지. 팍! 역시 킹은 찢어야지 국룰이라고. 아, 이식 잘 됐어. 아, 진짜. 자, 킹이 처음엔 남자인 줄 알았잖아요. 근데 저렇게 찢어지는 거 보고는 여자인 걸 알고 충격 먹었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터보 버튼이 있어가지고요. 터보 버튼으로 끝내버리면 끝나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편해. 야, 이거 봐, 터보 버튼 금세 되죠. <laughs> 아, 너무 편해. 기도 중요한데요. 용호의권은요, 에너지가 많아야지 장땡이에요. 진짜요. 중요해요, 되게. 그러니까 이거 보너스 스테이지도 거의 이식 그대로 있죠. 음.
그래서 이거 나왔을 때 하, 장난 아니었었어요 진짜. 이거 인기 좋았죠. 이식돼가지고 막 와 끝내줬지. 근데 피씨엔진이 너무 비싸니까 사람들 애들이 사질 못하지. 육십만 원짜리 어떻게 사? 그때 당시에 엄청 비싸죠 게임기. 중고도 엄청 비쌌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니까 안 사다 보니까 팔리지가 않은 거야. 많이 보급이 안 된 거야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본 사람들은 알거든요. 어, 게임기가 진짜 재밌다는 걸. 근데 못 해본 사람들은 재밌는지 모르지. 어떻게 알겠어. 비싸가지고 어? 사보지 못했는데. 아, 훈샤. 아이고 씨, 짧았다 씨. <laughs> 어떻게 돼? 아, 이거 기칸이 좀 색깔이 아유 안 바뀌니까 잘 모르겠다 진짜. 아, 이게 헷갈린다. 딱 이건 이건 이식이 안 됐어. 원래 한 대 더 맞잖아요. 없어요, 운요. 이건 이식이 안 됐어. 그냥 한 대만 딱 맞으면 무조건 다운되면 끝나. 그러니까 요런 어? 오리지널과의 좀 차이점? 이런 것도 딱 이렇게 알아가면서 하는 또 이게 재미가 있어요. 푸샤 딱딱. 으아, 이 새끼야, 이 새끼 소포겐 좋았어. 아으아. 아우 재밌네. 역시. 아, 지온이다 지온. 가오소포겐 대왕상원권을 조져버리겠어. <laughs> 우리 유리를 데리고 갔어. 조져버리겠어. 자, 용호의 권은 아, 길이 길이 남을 명작이에요 진짜. <clears throat> 처음에는 스파이 아류작이라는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아, 희대의 명작이다, 잘 만든 게임이었다. 알고 보니까 참 수식어가 많은 게임이에요. <clears throat> 참 이식도 여기저기 좀 많이 됐고요. 음. 근데 참 신기한 게 새턴하고 플스 원하고요 용호의 권 원이 이식이 안 된 거 아세요? 그러니까 새턴은 용호의 권 시리즈가 이식이 쓰리만 됐어요. 내가 알기로. 원, 투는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하, 넘기고. 훈. 오우, 새끼. 점프? 전. 오, 훈. 점프! 점프! 다운 스킨! 오, 막았어. 이씨, 이, 이 미친놈. 야, 그 니가 막으면 안 되지. 그치. 이게 사운드가 너무 작아. 진짜 이게 비지엠하고 안 맞아. 좀 믹싱이 좀 아쉬워요. 그게 사운드가 나쁘진 않은데 약간 어레인지, 이게 약간 어레인지 됐거든요. 어레인지. 아이, 그레이트 야빠. 원래 제가 야파 야파 계속 쏴야 되는데 안 쏴. 빡. 아이, 뒤에까지 맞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질에서 할만하네. 어이, 이게 노멀로 했을 때도 어렵더라고요. 어. 음. 반 도네야치가 데테고 오레노 치카라데 내 힘으로, 내 힘으로 부셔버리었어. <laughs> 무식한 새끼. 리오 무식한 새끼. 요번에도 보너스 게임 요걸로 할게요. 에너지가 많아야 돼. <laughs> 시작! 어우, 너무 편해. 아우, 너무 좋아. 연타 기능 있는 게 역시 좋아요. 네오지오 오리지널 연타 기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어. 없어요 했던 그 고통을 그대로 느껴야 돼. 음. 호황권 고켄 Scene the Seven the Factory 미스터 빅. 어우, 메가드라이브의 미스터 빅. 어우, 상상하기도 싫으네요 진짜. 최악이었어요. 어우, 메가드라이브. 어, 에너지 많죠. 에너지가 좀 많아야 돼. 어이씨, 에너지 많은 게 장땡이야. 씨. 어. 아이, 뭐 이래 또. 씨. 이게 아니잖아. 어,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이러지 마. 어, 네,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이, 왜 이래, 왜 이래, 이러지 마. 어, 왜 이래? 어, 안 이랬는데? 어이, 졌, 졌다. 아이씨, 왜 이러지? 어? 어, 저, 저, 저거 잘 못 막았었는데? 제가 이거 선행 플레이를 좀 해봤거든요. 어, 왜 이러지? 너 새끼 왜 이렇게 잘 먹어, 이 쌍 새끼야. 이러면 골치 아파, 너, 씨. 아이, 새끼. 또 많이 때렸다. 오케이.
오, 막았어, 씨. 어, 무서운 새끼. 어, 어, 뭐야. 와, 이러지 마. 미쳤어, 씨. 왜 이렇게 많이 들어? 그게 왜 돼, 씨. 어, 그, 아, 나 미치겠다. 아, 엔네치긴 했는데. 컨트롤이 안 먹었어. 아, 아, 살짝 짜증나네. 음, 야, 오히려 노멀이었을 땐 그냥 한 번에 깼는데. <laughs> 참나, 이진데. 아, 환장하겠네요. 이진데. 노멀일 땐 한 번에 깼거든요, 이거. 어씨, 날라차기 맞았었는데 안 맞지? 다 막지? <laughs> 다 환장하겠네, 진짜, 이거. 아, 아, 저이, 씨. 어, 깜짝이야. 아이, 새끼. 아, 진짜, 씨. 그치. 아, 역시 미스터 빅이야. 아이씨, 노컨으로 깰라 그랬는데, 씨. 원래 업소용은 이렇게 잘 앉았다 일어나면 날라오는데, 이게 이식, 그건 이식이 안 됐어. 날라오질 않아, 잘. 아, 참. 아, 그게 왜 돼? 야, 그게 왜 돼? 아니, 그게 왜 돼? 미치겠다, 씨. 그죠? 어, 아, 진짜. 좀의 젓가락, 씨. 그리고 원래 이게 도움닫기 해서 날라차기 하면 더 멀리 나가거든요, 날라차기가. 업소용은. 아씨. 아, 나 진짜, 씨.
와, 미치겠다, 씨. 깼다. 아, 약간 사운드가 좀 먹는다 그래야 되나? 원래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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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계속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안 나요, 안 나. 예, 그건 조금, 그것도 조금 아쉬워요. 타격음이 원래 딱딱딱딱 들어가야 되는데 먹어, 자꾸 사운드가. 이건 이식 잘했어. 원래 끝판일 때 아무 말도 안 하거든요. 더 칼라테 게임. 타쿠마잖아, 타쿠마. 리오 아버지. 자, 타쿠마를 한 번에 깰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오락실에서 진짜 백 원 갖다가 끝판을 깨기도 했지만 끝판이 결코 쉽지는 않았거든요. 어, 끝판이 쉽진 않았어요. 스피드하며 파워하며 어우, 태양상권 한 대 잘못 맞으면 그냥 골로 갔지. 오락실은 한 방 맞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죽어. 어. 처음에 이거 장풍 막 흡수되는 것도 몰라가지고 막, 예, 진짜 어렵게 했었는데, 하, 옛날에는 이게 좀 이게 로딩이 좀 있다는 게 조금 단점이에요. 음. 네오지오 씨디보다는 로딩이 짧을걸요? <laughs> 네오지오 씨디 로딩이 일 배속이라서 와, 징하잖아요. 진짜 징해. 예. 그러니까 네오지오 씨디로 하면은 안 걸려요, 진짜로. <clears throat> 어, 왜 이렇게 로딩이 길어 오늘따라. 음. 로딩이 일정하지가 않아, 게임이. 어쩔 땐 짧고 어쩔 땐 길고. 음. 좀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요 로딩 빼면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 로딩만 좀 짧았으면 참 괜찮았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에스엔케이 게임을 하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케이드 듀오라는 카드를 또 따로 구입해서 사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말이 많았어요 이게 또. 예. 그 카트리지가 없으면은 아예 게임이 안 되니까. 예. 끝판입니다. 이 새끼. 아, 저것도 맞았어. 마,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저것도 왜 맞아? 아니, 그거 자꾸 맞아. 아이씨, 또 이러. 아, 답답해, 씨. 이게 그리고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느려. 오락실 거보다 반응이 좀 느려. 어.
에이씨. 아, 이게 패왕 사무권이 너무 안 나가니까. 아, 저 좋았어. 그리고 이제 업소용은 이름들이 뒤에가 있는데 이건 앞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 가운데가 바가 검해요. 예, 여기가 검해. 용량을 안 먹게 하려고 검하게 그냥 해버린 것 같아. 잘렸잖아, 위에가. 아, 왜 그래? 아니, 왜 또 그게 돼? 까, 금방 깼네. 아이고, 이지로 힘드네, 힘들어. 아유. 자, 하여튼 피씨엔진 참 이식 잘 됐어요. 예, 이식 잘 됐어. 용호의권 이식작 중에서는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어요. 재밌어요, 진짜.
やめて、お兄ちゃん。
야메테, 오메이짱. 유리 괜찮냐? 걱정했잖아. 아, 로봇 너무 늦게 요리.
うん、私はなんともないの。お兄ちゃん、その人、その人、私たちを。
To be continued. 근데 투는 안 나왔다니까? 이렇게 해놓고 원을 이식해놓고, 어, 투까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투는 안 나왔어요. 내가 알기로 원만 이식했어, 용의권이. 어. 그래서 에스엔케이엠이 용호의권 원, 아랑전설 투, 아랑전설 스페셜, 그리고 월드 히어로즈 투, 그리고 또 있나? 퍼펙트가 있나 이게? 하여튼 몇 개 안 돼요. 어, 이식된 게. 하여튼 그래서 피씨엔진이 아주 그냥 난리였죠. 이게 이식돼가지고. 아랑전설도 그렇고 이식도가 가장 좋은 게임기예요. 예, 다른 콘솔들 중에서도 으뜸이에요, 으뜸. 예, 그래서 엄청 일본에선 그래도 좀 인기가 많이 있었거든요. 비싸서 그랬지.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비싸서 사가지고 구매해서 게임하는 하는 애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인기가 있다? 라고 솔직히 말하기는 힘들어요. 전성기 때도 이거를 사가지고 플레이하는 애들이 거의 없었을 정도로 게임이 비쌌으니까.
음. 아이, 점수 아깝다, 씨. 자, 오늘 어쨌든 피씨엔진으로 나온 용호의권 원 플레이를 해 봤고요. 아주 재밌습니다. 어. 자, 이건 또 안 되고, 제가 뭘, 뭘 보여드리려고 그랬냐면, 요, 요 이제 아케이드 카드 요거, 요게 있어야 돼요. 음, 요게 있어야지 에스엔케이 액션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없으면 게임이 안 돼요. 이게, 이게 없으면 이제 이게 용호의권이 이거 숨겨진 미니 게임이 있는데 빠친코 슬롯 있거든요. 아, 그거 보여드릴 걸 그랬나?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 근데 이렇게 나와.
私は何ともないの。
난 괜찮아.
お兄ちゃん、このゲームは、このゲームは。
이 게임은, 이 게임은 <laughs> 되게 웃기죠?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거 사서 해, 새끼들아. 이거 없으면 못해. 그리고 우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피씨엔진 용호의권 원 재밌게 즐겨봤고요. <laughs> 예, 다음에는 또 피씨엔진으로 나온 거, 용, 뭐 아랑시설 투 스페셜 뭐 이렇게 차근차근 차례대로 또 플레이 해보는 영상 또 따, 따로 또 담아 볼게요. 담아 볼 거고, 아, 어쨌든 격투 게임 외에도 뭐 이런저런 다른 또 재밌는 게임들도 가끔씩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까, 음, 조금만 참고 기다려 주십시오. 예. 하루에 한 편씩 정도는 찍으려고 지금 최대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열심히 영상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고레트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